네, 십이월 십육일 어, 오전 세 시입니다. 어, 잘 주무시고 계시죠? 네, 그 오늘 수요일은 이제 제가 아시다시피 노는 날이라서 오늘 새벽에 영상을 좀 올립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제 폐기물 관련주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은 <clears throat> 이렇게 테마주들을 엮어서 보내주세요. 뭐 개성공단, 그리고 뭐 면세점 관련주, 정보보안 관련주, 웹툰 관련주, 비트코인 관련주, 블록체인 관련주 뭐 이렇게 많이 보내주시는데, 어, 일단 제가 보기에 음, 어떤 종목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차후에 주식 매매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종목 차트들이 있으면 모아서 음, 모으는 게 아니라 이제 그거를 보여드리는 건데, 어, 마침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폐기물 관련주에 대한 종목들을 사실 우리가 이제 아이에스동서 같은 경우는 며칠 전에 네, 한번 다시 한번 원래 들어가 있었다가 다시 한번 들어간 종목인데, 어, 저도 솔직하게 네, 폐기물 관련주인지 몰랐어요. 여러분들 아셨어요? 네. 그래서 음, 인선이엔티, 코엔텍, 와이엔텍, KG ETS 뭐 나름 어, 의미 있는 그 차, 차트 모양들이 있어서 같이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랑 카운팅 돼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뭐 파동 카운팅이나 어, 그런 얘기는 생략을 할게요. 인트로에. 네. <clears throat> 그 제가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고 반드시 보셔야 돼요. 네. 개인이 주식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기준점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늘상 올라간 것만 사시면 안 돼요. 네. 늘상 올라가 있는 것만 사시면 의미가 없으니까 빨간 거 보고 사고 파란 거 보고 팔고, 네. 어쩌다가 어, 한두 번은 그렇게 맞을 수 있을지만 어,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길게 주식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주식 매매를 하는데 그 기준점, 바로미터를 세워줄 수 있는 이론이니까 보조지표보다 가장 상위에 있는 어, 개념이니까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들어가셔서 꼭 보세요. 네, 광고 같은 거 없으니까 저 위에서 보시라는 거 아니니까 제발 네, 그 영상을 안 보시면 어, 이 영상을 이해를 하실 수 있을까요? 아셨죠? 네, 어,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이에스 동서는 보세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일의 고점이 얼마예요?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 그렇죠? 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일에 고점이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 굳이 어, 지지와 저항 이런 개념을 가지고 오지 않더라도, 네, 잠시만요. 아, 판서펜을 제가 띄워놓질 않았어요.
<clears throat> 밖에 제가 지금 담배 피러 나갔다 왔는데 장난 아니에요. 엄청 춥네요. 그러니까 손이 시려워서 담배를 제대로 못 필 정도입니다. 음, 뭐 아무튼 네, 볼게요. 여기, 네, 여기 고점이 일치해요. 네, 오십 원 차이, 백 원 차이, 십 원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정확하게 사천구백 얼마였죠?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으로 일치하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당연히 보고 있다가 네, 여기 돌파하면 매수예요. 더 좋은 거는 만약에 아이에스 동서를 한 번 더, 한 번 더 매수를 하고 싶은 분들은 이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 이 라인을 터치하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때는 매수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 거니까. 그렇잖아요. 네, 한 번 저항선이 이렇게 오랜 기간에 걸쳐서 넉 달 넘게 걸쳐서 저항선을 만드는 것을 돌파하면 그 자리는 어, 나름 지지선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살짝 뭐 깨고 내려왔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갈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결과적으로 어, 큰 틀에서 보면 어, Ascending Triangles랑 같은 거죠. 우리가 남성 한번 볼까요? 남성 <clears throat> 음? 자, 자꾸 사라지네요. 어, 잠시만요. 왜 자꾸 사라지죠? 펜이 잠깐 사라져서. 네. 남성을 한번 보면 어, 남성도 이제 나름 그 Ascending Triangles 패턴이라서 어, 여기 이 라인, 네, 이 라인을 우리가 돌파할 때 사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키스하고 재차 상승할 때 매수를 한다. 이런 식으로 매수를 했으면 남성 같은 경우는 언제가 매수 타점이에요? 이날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이 매수 타점이었으니까 충분히 네, 어, 십 퍼센트 이상을, 네, 우리 채널에서는 오 퍼센트의 반매도 십 퍼센트의 전략 매도니까 남성도 이전에 이거 갑자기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 앞에 영상 보시면 남성과 또 똑같은 이 Ascending Triangles 패턴이 어떤 게 있어요. 아, 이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요? 이건 제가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오른쪽 위에다가 어, 오 분 이 초. 네. 네, 요거는 그 Ascending Triangles의 패턴에 대해서는 오른쪽 위에다가 영상을 달아드릴 테니까 링크를 그 영상을 들어가 보세요. 어, 뉴지랩을 한번 보면 뉴지랩, 네, 뉴지랩도 주봉상 우리가 Ascending Triangles 패턴이었죠. 네, 요렇게, 네, 요렇게, 네, 돼서 올라갈 때가 원래는 매수 타점인데 그렇게 매수하지 말고, 네, 올라갔다가 한번 살짝 눌렸다가 다시 상승할 때, 그래서 여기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세트, 십 퍼센트 한 세트 먹고 나오는 거죠. 네, 요렇게 요런, 네, 메커니즘이죠. 아이에스 동서가, 아니 아이에스 동서가 Ascending Triangles라는 패턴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얘가 지금 이 자리 이 자리와 이 자리를 확실하게 저항선으로 해놓고 있는 것을 돌파를 했잖아요. 언제 돌파했어요? 이날 십이월 십일 날 돌파했다가 지금 쭉 올라가지 못하고 한번 눌렸다가 살짝 깨도 돼요. 이 라인을 다시 한번 올라갈 때, 네, 그때가 아이에스동서는 재매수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아이에스동서의 월봉을 보면 여러분 아시잖아요. 우리 채널에서는 이 종목이 향후에 유망한 종목이니까 한번 사보자 이렇게는 안 사요. 네, 네, 네. 잠깐 먹고 나오더라도 음, 정확하게 그 자리를 미리 쪼으고 있다가 그런 방향으로 캔들이 움직이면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대로 캔들이 움직일 때만 매수를 하고, 그럼 따블맨 네 말대로 그렇게 안 움직이면 아, 그럼 안 사면 그만이에요. 아니 뭐 우리가 얘네들한테 빌어야 돼요? 사게 해달라고? <laughs> 우리 돈 주고 사는데? 그렇잖아요. 네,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안 사면 그만이다. 그리고 어, 아이에스동서는 나, 역시나 내려오는 각도보다 뭐가 중요해요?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가팔라야지만 여기 전고점을 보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엘오티 vacuum, 어, 엘오티 vacuum은 이제 삼중바닥 형태고 아이에스동서가 우리가 어, 주목해볼 만한 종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올라가는 각도가 지금 일단 가파르니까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떤 거? 큰 N자형 파동을 이룰 수 있겠다. 오케이? 네. 인선이엔티. 자, 아이에스동서가 폐기물 관련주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는 시가총액이 일조 오천억 원짜리예요. 제가 지금 아이에스동서, 인선이엔티, 코엔텍, 와이엔텍 이 순서는 시가총액 순서대로 어, <clears throat> 기역, 니은, 디귿 순이 아니라 시가총액 순서대로 나눈, 나눈 겁니다. 그 다음에 인선이엔티. 인선이엔티도 <clears throat> 음, 죄송합니다. 새벽이라서. 아, 그렇죠. 담배를 피고 와서 목이 잠기나 봐요. 네. 자, 연봉을 보면 인선이엔티는 이제 깔끔하게 네, 우상향하고 있는 패턴이에요. 연봉상. 그리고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월봉을 보면 음, 어때요? 월봉도 우상향이죠? 네. 그리고 그리고 요렇게 장대 음봉이 나온 상태에서 도찌가 나오면 그 다음 봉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네. 여러분들이 혹시나 어, 일단 보자고요. 네, 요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그 다음에 도찌, 이 바디가 얇으면 얇을수록 이게 연봉이랑 월봉에서는 훨씬 더 신뢰성이 있어요. 네, 일봉은 뭐 그냥 그렇고 월봉이나 연봉, 뭐 주봉도 그건 이제 봐야 되겠지만 월봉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거의 애누리 없이 어, 상승을 합니다. 열의 아홉은. 네. 아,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쓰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요렇게 이렇게 끊어가지고 볼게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여기에 십자가 쓰면 그 다음 봉이 여기에 쓰면 하락이고 영 시부터 세 시 사이인 여기에서 서가지고 슈팅하면 다시 한번 슈팅인 거죠. 장대 양봉의 경우는. 네. 무슨 말인지 아시는 거죠? 이걸 보고도 무슨 말인지 아니시면 모르시면 평소에 차트를 어마무시하게 안 보신 거예요. 네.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수익이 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한번 어, 매수를 해서 매도한 종목이 수익이 났더라도 혹은 물려 있더라도 그 차트의 모양을 보고 아, 이러이러한 식으로 들어가면 야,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겠구나, 뭐 이렇게 어, 생각을 하시고 기억에 남겨두시는 게 다음 종목이나 향후에 내가 잘 나가던 종목을 매수해서 수익을 크게 봤으면 그 종목 차트를 평소에 계속 보시고 계시면 나중에 그와 같은 모양의 차트가 나왔을 때 어? 이거 그때 그 모양이다. 그러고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인선 이엔티는 월봉으로 보면 방금 얘기했던 게 또 나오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여기, 여기, 네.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십자가 나왔어. 그럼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영 시부터 세 시 사이에 쓰면 상승인데 얘는 여기 섰으니까 하락. 오케이? 얘는 장대 음봉이 나온 상태에서 도찌 나오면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네, 요것도 한번 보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인선 이엔티는 지금 잘 가고 있어요. 갈 것 같아. 자, 주봉으로 보면 음, 이런 차트의 문제점은 갈 거는 같지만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어, 찾기가 어려워요. 네, 뭐 갈 것 같은데 어디를 돌파하면 사고 어떤 모양일 때 살 거야. 그게 안 나오거든, 얘가. 이런 차트가 그게 맹점이에요. 뭐 결론이 뭐냐고요? 애매하다는 얘기예요, 매수하기에는. 자, 인선 이엔티는 정 사고 싶으시면 여기를 돌파할 때 샀어야겠죠? 여기. 네. 하지만 거래량은, 자, 거래량은 이때 많이 터졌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할 때 사면 애누리 없겠어요. 여기에 가격대가 얼마냐? 여기에 시가가, 여기에 고가가 만 천백오십 원, 만 천백오십 원. 네. 여기를 돌파할 때 사면 뭐 거의 다 왔죠, 지금. 네. 어제가, 네, 어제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었겠네요. 요 라인을 돌파할 때가 어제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는데 여기를 돌파하면 사면 되는데 뭐 굳이, 네, 굳이 이걸 살 필요가 있나요? 이십일선이랑 이렇게 멀어진 상태에서 이걸 돌파한다고 해서 어, 이거는 네, 네. 이런 애들은 아싸리 미리 보고 있었으면은 네, 여기를 돌파했을 때 이 라인, 네, 이 라인을 돌파했을 때 여기를 돌파했을 때 사면 모를까, 지금은 새로 사기는 좀, 어, 에라다. <laughs> 네, 네, 지금 사기에는 좀 그래요. 어, 이거 그냥 보세요. 월봉에서 알아갈 게 있잖아요. 어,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여기에 십자 도치가 생기면 상승이고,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이렇게 도치가 생기면 항상 그 다음 봉까지 확인하고 있다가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봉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그때 따라 사면 되겠다. 네, 그걸 보시라고요. 그 다음에 코엔텍. 코엔텍도 폐기물 관련 주랍니다. 코엔텍의 시가총액은 사천육백억 원. 연봉으로 보면 코엔텍은 자, 얘는 지금 하나 빨간 거, 둘, 셋, 넷, 빨간 거 네 개 섰죠? 상승이 몇 개예요? 다섯 개가 한 세트죠? 빨간 거 세 개가 한 세트, 다섯 개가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가 하락에 한 세트, 다섯 개가 하락에 한 세트. 그런데 얘는 네 개를 맞고 한 번 음봉으로 됐는데 이 음봉의 고점이 이 양봉의 고점보다 어때요? 낮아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내년에도 상승할 여력이 아직은 남아있다.
연봉으로만 봤을 때 말하는 거예요. 연봉으로만 봤을 때 코엔텍 월봉 볼게요. 자, 월봉으로 보면 뭐 특이사항이 있나요? 특별히 크게 특이사항은 없죠. 네, 월봉으로 봐선 특이사항이 없어요. 이런 거는 그냥 so so. 어, 매수 타점을 찾을 수가 없어요. 네, 매수 타점이 안 나와 있는 거는 안 사면 그만이에요. 주봉, 주봉으로도 네, 아 그렇죠. 거래량이 터지고 주봉상 여기 꼬다리가 생겼기 때문에 이 꼬다리를 보러 갈 거예요. 이 꼬다리가 얼마야? 만 이천 원대까지는 네, 아마도 코엔텍은 만 이천 원 근방까지는 돌파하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만 이천 원까지는 뭐 횡보를 오래 하던지 깨작깨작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가 계속 네, 위아래를 반복하면서 결국에는 만 이천 원까지는 갈 것이다. 제가 이런 영상을 남겨놓으면 나중에 몇 개월 후에 따블맨 제가 혼자 짓거리는 건지 아니면 정말로 코엔텍이 그렇게 갔는지를 확인하시라니까요. 저희 안티들. 네? 이전에 저 영상 수없이 있잖아요. 유월 달부터 칠월 달부터 팔월 달부터 남겨놓은 종목별 영상이 있으니까 그때 말했던 대로 만약에 코엔텍도 한 삼, 사 개월 후에 이 영상을 보신 다음에 이게 과연 만 이천 원대까지 갔다가 무너지는지, 네? 그러니까 이걸 돌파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코엔텍은 만 이천 원까지 간다고요. 내년쯤에. 네? 네. 사란 얘기 아니에요. 나중에 확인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안티분들. 네. 그런 수고로 수고로움을 덜어가면서 네. 안티질은 항상 환영입니다. 아, 얼마나 좋아요. 그런 건 제가 바로바로 네. 없을걸. <laughs> 네. 찾기 힘, 쉽지 않을걸. 자, 그 다음에 와이엔텍. 음. 와이엔텍의 연봉을 한번 볼까요? 일단 시가총액은 이천사백억. 연봉을 볼게요. 연봉은 와이엔텍은 어때요? 빨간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뭐예요? 상승의 한 세트, 다섯 개가 끝났죠? 이런 거는 안 들어간다고요. 몇 번을 말씀드리지만 빨간 거 세 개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일단 연말에는 들어가기가 찝찝하다고요. 네, 내년에 음봉이 나올 수 있으니까. 세 개가 한 세트니까. 그래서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빨간 거 하나 쓰고 두 번째 이렇게 쓴 거. 요럴 때 들어가면 좋죠. 내년에도 빨간 거 가능성이 있으니까. 네. 야, 따블맨. 빨간 거 세 개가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가 한 세트. 장난치는 거야? 네. 장난치는 거예요. 흑, 흑삼병, 적삼병. 네, 이게 그냥 나온 얘기가 아니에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관심을 있고 관심을 갖고 차트를 보시면은 흑삼병, 적삼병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아실 테니까 한번 보세요. 그래서 항상 우리 채널에서는 다섯 개가 빨간 게 나온 거는 우리가 월봉이던 연봉이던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돼요. 물론 기아차가 그 예상에서 빗나가서 우리가 기아차를 중간에 털고 현대차로 갈아탔지만 어, 결론적으로 보면 기아차가 지금 갔기 때문에 기아차는 아마도 어, 지금 일곱 개를 기아차 한번 잠깐 볼까요? 기아차 월봉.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섰죠? 월봉으로. 그래서 아마 일곱 개가 쓸까? 이 겁나요. 그러니까 다섯 개가 일단 쓰면 어, 다섯 개까지는 먹고 나와도 여섯 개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차라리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가는 게 더 안전하죠. 네, 네. 그래서 코엔텍은 조금 그렇다. 음.
딱히 매수 타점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거 뭐 이백사십일 선을 떠나서 얘 자체가 어, 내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치더라도 지금 현재 어, 들어가기에는 조금 그렇다. 그 다음에 와이엔텍, 와이엔텍의 시가총액은 이천사백억. 연봉으로 보면 아, 와이엔텍도 했나요 지금? 아, 지금 한 거군요. 와이엔텍. 네. 갈 것 같아요. 네. 우상향이니까 말 그대로 다 나와 뭐 이런 차트죠. 네. 그래서 갈 것 같은데도 딱히 어, 매수 타점을 잡기가 어려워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장난삼아 조금 넣어놨다가, 하지만 연봉이 다섯 개니까 굳이 굳이 네, 들어갈 필요가 없겠죠. 아이에스 동서는 아이에스 동서는 두 개예요. 연봉이 빨간 거. 이런 게 우리가 원하는 종목이라고요. 네, 얘는 지금 연봉으로 빨간 게 하나, 두 개니까 내년에 빨간 게 세 개가 하나 더 서도 내년이 상승이 한 세트죠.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와이엔텍, 어, 봤구나. 코엔텍도 봤나요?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KG ETS. 아, 얘는 네, 시가총액이 뭐 천구백억밖에 안 돼도 연봉으로 봤을 때는 내년에도 빨간 게 붙을 수도 있겠다라고 그냥 마음속으로 어, 그런가 보다 하고 월봉을 보면, 월봉을 보면 월봉상으로도 깔끔하죠. 네. 왜냐고요? 뭐가 깔끔하냐고? 신규 상장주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네. 월봉이라서 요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자, 월봉으로 봤으면 여기가 아무튼 네, 에이비씨가 끝나는 에이비씨가 끝나는 하락의 한 세트를 마무리 짓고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and 거래량도 뭐 압도적으로 지금 올해 이전 그 오, 육 년에 비해서 압도적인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일단 KG ETS도 우상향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매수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자, 주봉으로 봐도 얘는 좀 늦었죠? 네, 이렇게 하여튼 뭐든 종목을 봤을 때 여러분들은 이런 걸 보면 자꾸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 이렇게 주봉상으로 이십일선이랑 멀어지면서 벌써 봉이 하나, 둘, 셋, 네 개나 섰어요. 너무 높아, 이런 거는. 네, 너무 높아요. 지금 들어가기엔 너무 높다. 일봉. 일봉으로 보면 얘는 뭐 매수 타점을 지났죠? 매수 타점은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여기 라인을 돌파할 때. 네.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했었어야 되는데 얘는 일단 매수 타점으로서는 높다. 네. 높아요. 가겠죠. 가면 그럼 우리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현재 지금 우리가 이 차트로 볼 수 있는 어떤 그 다섯 개 모두 어 뭐 단기 상승 혹은 내년에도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이 보이지만 굳이 매수 타점이 보이는 것은 인선 이엔티 요 자리 돌파할 때, 얘는 일단 여기를 돌파할 때 샀으면 참 어제가 어제가 매수 타점이었네요. 아, 요런 거는 왜 미리미리 얘기를 안 하시고 항상 지나간 다음에 메일을 보내시더라고요. 어, 요 자리를 돌파하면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고, 결과적으로 인선 이엔티는 여기를 보러 가겠죠. 만 이천백 원을 네, 보러 갈 것이다. 그리고 아이에스 동서는 어, Ascending Triangles는 아니지만 메커니즘 자체가 어, 보-, 중요한 게 뭐예요? 여기와 여기에 고점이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아. 십 원도 틀리면 안 돼요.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어, 삼, 사 개월 텀을 두고 혹은 한 달 텀을 두고, 네, 하루 이틀 텀 말고 한 달 이상의 텀을 두고 이 꼭대기가 똑같은 이런 저항선을 갖고 있는 것들은 어, 돌파하면 매수 타점이 된다. 그런데 얘는 지금 떨어졌다가 살짝 떨어졌다가 이 라인을 다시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 되겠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요런 게 또 뭐 있었어요? 지금 영진약품이라고 미리미리 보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레이더에 걸리면. 네, 영진약품을 지금 사라는 게 아니라 영진약품도 여기에 고점이랑 여기에 고점이랑 일치해요. 네, 여기에 고점이 얼마? 팔천칠백 원. 여기에 고점이 얼마? 팔천칠백 원. 그 멤버십 분들은 다시 한번 들으세요. 복습하는 차원으로. 네, 그래서 여기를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인데, 아이고, 요 라인을 요 라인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라서 요게 지금 가지 않더라도 요렇게 횡보를 하다가 네, 뭐 한 한두 달 후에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기억하세요. 고점이 똑같은 어떤 특정한 라인이 있으면 그 라인을 돌파할 때는 매수 타점이 된다. 매수를 했는데 무너지더라도 걱정할 필요 없이 다시 한번 돌파할 때는 오히려 재매수의 기회가 된다. 요렇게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요거 끝나고 요거 할게요. 네, 바로 우리 그 여러분들이 구독자분들이 보자고 하신 종목들 중에서 백이십육 번째부터 종목 명성 티엔에스부터 예스이십사까지 어, 이어서 같이 올리겠습니다.